샬롬. 고등부 제자훈련 구약 한눈에 보기 이제 삼 강 족장시대로 왔습니다. 자, 여러분 잘 따라오고 있나요? 아, 이 강에서는 창조시대 주요한 네 가지 사건을 보았었죠. 창조, 타락, 그리고 노아 홍수 심판, 바벨탑, 이 네 가지 사건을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창세기는 사를 기억하라고 했었죠. 이 과에서는 네 가지 사건이었다고 한다면 이제 삼 과 족장시대에서는 네 명의 인물이 등장을 해요. 이 네 명 한 명 한 명 볼 건데 이 네 명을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제 십구 페이지 배워봅시다. 이렇게 와서 족장시대. 자, 이제 우리는 성경의 역사 속으로 이제 들어오게 된 거예요. 창세기는 우리 인간들의 근원이 어떠한지 알려주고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이제 아브라함부터 시작하는 족장 이야기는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어, 이끌어 가시는 구원 역사에 대한 이야기로 인간의 삶 속에 개입하시고 함께 하시는 구체적인 하나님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어요. 성경에서 족장시대라고 한다면 주요한 네 인물을 중심으로 한 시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고난을 이겨낸 믿음의 사람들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어 갑니다. 이 네 명은 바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에요. 이 네 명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네 명을. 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믿음으로 선택받고 언약의 시초가 된 믿음의 조상이고, 이삭은 순종함으로써 언약의 계보를 이어간 사람, 야곱은 하나님을 향한 특심으로 인간적인 약점이 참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극복하고 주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고, 그리고 요셉은 섭리 가운데 준비하신 하나님의 연단을 이겨내므로 언약에 따라 이스라엘을 거대한 민족으로 일궈내었던 지도자입니다. 이제 한 명 한 명 한번 자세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먼저 아브라함부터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교재 십구 페이지 중간 부분에 보면 일 번 아브라함, 하나님의 선택과 아브라함의 순종이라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역사를 시작하시기 위해서 누군가를 택하시는데 그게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당시에 칠십오 세였던 아브라함을 택하셨고 그의 삶의 근거였던 땅, 아브라함이 살고 있었던 하란을 떠나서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 언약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나오는 내용인데, 첫 번째로 너로 큰 민족을 이루, 이루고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라는 것이었고, 두 번째로 내가 이 땅 가나안을 내 자손에게 주리라. 그리고 세 번째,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얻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이 세 가지 언약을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런 약속을 믿고서 하란을 떠났지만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민족을 이룬다는 약속을 받았는데 칠십오 세가 되었어도 아들 하나 없었고 주신다는 땅에 가보았지만 심한 기근으로 결국 애굽으로 내려가야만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자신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복을 받는다는 것, 이런 건 상상도 못할, 생각지도 못할 상황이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런 실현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시초가 되는 아들 이삭을 주셨습니다. 교, 교재 이제 이십 페이지로 넘어와서 하나님은 아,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의 순종이 진심인지 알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죠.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셨던 백 세가 되어서 얻은 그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신 거예요. 당시 가나안 풍습에는 첫 아들을 드리는 인신제물 의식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이걸 요구하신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요구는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큰 민족을 이루리라는 말씀을 뒤엎는 명령이었어요. 민족을 이루려면, 이루려면 일단 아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들이 아들을 낳고 또 그 아들이 아들을 낳고 계속 이렇게 아들 아들을 낳고 이래야만 민족을 이룰 수 있을 것인데 당장 지금 어렵게 얻은 그 아들을 바치라니요. 그럼 하나님이 하신 약속과 너무나도 다른 명령이잖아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면 너무 불합리한 명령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아브라함은 인간적인 방법이 아닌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 이것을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모습은 그의 장래, 앞으로의 삶과 그 삶의 의미를 전부 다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올라가자 이미 그 산 위에 숫양을 제물로 하나님이 준비시켜 놓으셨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죽이려는 그 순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중단시키셨습니다. 이제 됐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은 이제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사람이 된 거야. 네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제 큰 복을 주십니다. 그것은 네 씨로 번성하게 하고 네 씨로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얻는다. 너희 자손으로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된다. 이것이었어요. 자, 아브라함에게 자손이 번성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사람 복이 최고의 복이에요. 사람보다 귀한 것은 없죠. 물론 이런 복은 거저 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주어졌던 복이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말씀을 순종할 때 얼마나 큰 은혜와 큰 축복이 주어지는지 잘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제 두 번째 어, 이삭입니다. 이삭 이야기 이 번 이삭 순종으로 이어진 언약의 계보. 어, 이걸 볼 차례입니다. 자, 사실 이삭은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 바칠 때 함께 순종했던 이야기가 이삭의 삶 전반에 흐르고 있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성경에서도 많은 비중을 차지하진 않아요. 이삭이 모리아산에 바쳐질 때 나이가 십칠 세였습니다. 노인이었던 아버지가 끌고 간다고 끌려가지 않아도 될 나이였다는 것이죠. 충분히 뿌리칠 힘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삭은 순종하였어요. 거기서부터 이삭의 삶이 어떠했는가가 보여지는 것이죠. 그 일이 있고 나서 이제 이삭의 결혼 이야기가 등장을 하는데, 이삭의 결혼 이야기는 하나님의 언약을 계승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이야기하기에는 강의가 길어질 것 같아서 이 부분은 나중에 기회가 될 때 따로 이야기하는 것으로 하고, 어쨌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언약을 이루어 가시며 하나님이 리브가를 이삭의 신부로 맡도록 하셨어요. 자, 이것을 알면 되는 것이고, 자, 그 후에 이삭은 그의 아버지의 신앙과 전통을 이어갔습니다. 이삭은 아버지 때 팠던 우물을 다시 파고 또 자신의 우물인 맹세 우물을 팜으로써 하나님의 부르심의 충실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쌍둥이 두 아들을 낳았고 둘째 아들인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주었어요. 자, 이것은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어져 갔던 일입니다. 이삭은 평생을 조용히 살아간 인물이에요. 족장시대의 네 명의 인물 중에서 이삭처럼 무난하면서도 조용한 삶을 살다 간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어린 시절 인신제물의 사건에서 볼 수 있듯이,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바쳤을 때 그 사건에서 볼 수 있듯이 철저히 하나님과 아버지의 언약을 믿고 순종한 사람이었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또한 그는 하나님의 언약을 순종으로 이어간 사람이었어요. 이삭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순종과 언약의 계승이었습니다. 자, 이삭은 여기까지만 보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세 번째 야곱을 볼게요. 교재 이십일 페이지 야곱, 약점을 이겨낸 하나님께 대한 특심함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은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의 손자이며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 사이에서 태어난 에서의 쌍둥이 동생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발꿈치를 잡았다라는 뜻으로 경쟁적이며 투쟁적인 성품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아, 야곱과 에서는 쌍둥이입니다. 같은 시간에 태어난 야곱과 에서의 생애는 경쟁으로 시작된 삶이었어요. 경쟁하면서. 후에 동생 야곱은 형 에서를 이기기 위해서 갖은 수단을 다 사용합니다. 수단 방법 가리지 않아요. 그러나 야곱과 에서는 이미 어머니 뱃속에서 하나님에 의해 큰 자와 작은 자가 결정되었어요.
동생 야곱은 큰 자가 되고 형 에서는 작은 자가 된다는 것, 이걸 이미 받았던 말씀입니다. 이것은 행위로 사람의 삶이 걱정되는 것이 아니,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이미 인생이 결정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그런 장면입니다. 자, 야곱은 형 에서에게 팥죽을 팔아서 장자의 명분을 삽니다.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소홀히 여기면서 음식 한 그릇의 축복을 팔아버렸어요. 우리 잘 아는 내용이죠. 그러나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입니다. 장자를 통해서 오는 아버지의 축복은 곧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자, 물질보다 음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입니다. 야곱은 에서보다 하나님의 복을 간구했다는 것이 본받을 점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야곱은 이런 복을 사모하는 마음이 너무 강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자연스러운 복이 아닌 인간의 노력에 의해서 쟁취하는 것에서 야곱의 문제가 있는 것이었어요. 사실 이미 하나님은 야곱에게 태어날 때부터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것을 신뢰하지 못하고 자신의 힘으로 그 복을 추구했던 것이 문제가 되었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야 되는데 야곱은 그러지 못했던 거예요. 야곱은 어머니 리브가와 함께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받았습니다. 형 에서로 이렇게 위장하여서 온몸에 짐승의 털을 두르고 나이 들어 눈먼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이렇게 축복을 받아내었습니다. 그 방법이 아주 교활한 것이었죠. 특히 하나님을 이용하여서 축복을 받았다는데 아주 교활함이 있었어요. 아버지로부터 복을 얻고 싶어하는 그 마음은 좋았지만 그 방법은 잘못된 것이었죠. 언제나 목적과 방법이 정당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목적과 방법이 정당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은 방법이 잘못된 야곱에게 하나님은 왜 복을 주도록 허락하셨는가, 허락하셨는가 하는 점이죠. 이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잘못된 방법에 동조한 것처럼 우리 눈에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하나님이 야곱의 잘못된 방법에 동의하셨다는 그런 의미보다는 이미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대로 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야곱의 행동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야곱에게 복을 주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아, 생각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문제는 야곱이 하나님께 미리 선택된 것을 믿지 못했다는 거예요. 책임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야곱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주어지는 건데 그것을 힘으로 쟁취하려고 했기 때문에. 자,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지 않고 인간적인 속임수로 하나님의 복을 얻어낸 야곱은 이제 하나님의 연단을 받아야 했어요. 아버지로부터 하나님의 복을 받아냈다고 그것으로 곧 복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복을 받을 만한 사람으로 성장해야 하는 것이었죠. 이제 이런 잘못된 방법을 고치기 위해서 하나님은 야곱을 하란으로 가게 하셨고 거기서 삼촌 라반을 통해 훈련을 받게 하셨습니다. 야곱은 에서를 피해 삼촌 집으로 도망가는 신세가 된 거예요. 잠시라고 생각하고 갔지만 결과적으로 이십 년이나 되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인간이 알 수 없는 것이죠.
자, 가는 도중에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복을 재확인합니다. 그리고 라반의 두 딸과 결혼, 결혼하여서 이십 년 동안 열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야곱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기를 죽이는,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죽이는 경험을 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사람으로 점차 변화되어가는 것이죠. 하나님께 복을 구한다고 복이 오는 것은 아닙니다. 주신, 주신다고 약속했던 그 복이 바로 이렇게 우리에게 오는 게 아니에요. 복을 받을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그 커다란 은혜와 복을 주시는 것이죠. 그 복이 진정 나의 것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야곱은 얍복강 씨름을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에게 새로운 이름을 부여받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제 야곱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으로 인정을 받는 것이죠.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것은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속이는 야곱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본 야곱으로 바뀐 거예요. 야곱의 정체성이 바뀐 순간입니다. 또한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 한 민족의 정체성, 민족의 이름으로 바뀌게 되시, 되죠. 이것 또한 놀라운 역사인 것입니다. 야곱은 인간적인 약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살았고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엄청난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이스라엘은 이제 야곱의 아들들을 통하여서 열두 지파를 이루게 됩니다. 약점투성이인 인간이지만 그 한 인간을 사용하셔서 민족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보여지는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마지막 요셉. 자, 이십일 페이지 마지막 이제 요셉으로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사람 요셉이에요. 아, 연단을 거쳐 하나님의 언약을 구체화한 완벽한 지도자라고 나와 있죠. 자, 어, 요셉은 라헬의 첫 번째 아들이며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입니다. 요셉은 야곱이 사랑하는 아들 라헬을 통해 얻은 아들이었기 때문에 아버지의 총애를 받으면서 자랐어요. 동시에 배다른 이복 형들의 시기를 받으면서 자랍니다. 그 속에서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비전으로 새로운 꿈을 얻게 되죠. 하나님이 두 번에 걸쳐서 요셉에게 주신 꿈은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게 절하는 것과 해와 달 열한 개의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그 반복된 꿈을 꾸게 되었어요. 이것은 똑같은 메시지로 하나님이 요셉을 크게 사용하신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우러러보는 큰 사람으로 만들어주시겠다라는 민족의 지도자로 세우시겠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연단이 필수적인 과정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거치는 과정입니다. 어려움이 반드시 찾아오게 돼요. 요셉은 형들의 시기로 구덩이에 빠져 죽음의 위험을 겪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목숨을 구하게 되죠. 애굽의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려가지만 보디발에게 선택되어 시종의 훈련을 받게 됩니다. 거기에서 인정을 받아 종들을 관리하는 책임자가 되죠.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지만 단호히 거절합니다. 그래서 보디발 아내의 모함으로 감옥에 갇히게 돼요. 그러나 요셉은 감옥에서도 자기의 일을 충실히 감당함으로 인정을 받아 그곳에서도 책임자가 되죠. 어느 날 요셉은 감옥에 들어온 두 관원장의 꿈을 해석하여 한 사람을 복직시키게 됩니다. 그러나 관원장은 이 년이 지나도록 요셉이 베풀어준, 요셉을 통해 얻은 은혜를 잊어버리죠. 결국 요셉은 사람에 대한 의지를 포기하고 감옥에서 지냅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 요셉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점차 성장해 가죠. 본인이 알지 못하는 가운데 하나님은 요셉을 꿈을 이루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어려움과 고통, 연단의 과정을 잘 이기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시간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요셉은 갑자기 바로의 부름을 받습니다. 애굽 왕 바로의 부름을 받아요. 이것은 하나님이 이전에 속에서 꿈을 해석해준 그 관원장을 사용하심으로 이루어져 갑니다. 하나님은 바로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관원장을 통해 요셉을 기억나게 하시면서 요셉을 왕궁으로 불러들이게 되죠. 요셉은 바로의 꿈을 해석합니다. 그리고 생각지 않게 애굽의 총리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꿈을 해석했다고 해서 애굽의 총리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것이죠. 죄수의 입장에서 갑자기 총리가 되는 것, 불가능한 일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진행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가 되면 우리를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도 그때까지 인내하고 기다리는 믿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요셉은 바로의 총리가 되어 형들을 만나게 되고 원수와 같은 그 형들을 용서합니다. 이것은 그동안 요셉이 자기의 인생 여정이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나타났던 자연스러운 행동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누굴 원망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복을 받는 것은 자기의 노력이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지위도 얻었고 형제의 관계도 회복이 되었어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신 꿈은 형들과 아버지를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큰 사람으로 세워주셨던 거예요.
요셉은 아브라함부터 내려온 꿈을 이루는 도구였습니다. 이 약속은 이삭과 야곱에게 이어졌고 요셉을 통하여 이루게 하신 것이에요. 야곱의 가족들이 기근이 들어서 더 이상 살 수 없게 되자 칠십 명의 야곱의 식구들이 애굽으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그들을 보살피게 되었죠. 야곱의 가족들이 기근이 들어서 살 수 없었던 것은 결국 요셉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자, 아, 그래서 요셉이 아, 이제 마지막 모습은 섬기는 자의 모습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요셉은 이스라엘 민족을 번성하게 하는데 기여했어요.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아들과 형들의 자녀를 양육하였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번성할 이스라엘 자손을 요셉의 손으로 양육하는 일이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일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이 꿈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죽고 난 후에 가나안 땅에 이를 때에 자신의 유고를 가지고 가라 라고 후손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죽으면서도 요셉의, 요셉의 꿈은 애굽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요셉이 백십 세가 되어서 세상을 떠내, 떠난 후에, 예, 교재에는 이십이 페이지에 천십 세라고 제가 써놨죠. 오타입니다. 백십 세예요. 요셉이 백십 세가 되어서 세상을 떠난 후에 모세가 그의 유고를 들고 나와 세겜에 안장함으로써 그의 유언을 이루게 됩니다. 요셉에게는 총리보다 하나님의 약속이 더 중요했어요. 그것을 위해 자신의 성공을 바쳤습니다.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을 위한 성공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성공이 되지 못하면 아무리 대단한 성공이라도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이처럼 요셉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수많은 연단을 거친 후에 정금같이 나온 인물로 아브라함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을 구체화해 나갔던 지도자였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은 애굽의 고센 땅에서 씨족의 모습에서 벗어나 이스라엘 민족으로 거듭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갖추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요셉을 통해서 준비된 거예요. 요셉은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 가운데 사람은 물론 하나님 보시기에도 가장 완벽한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소년 시절은 형제들의 배신과 억울한 옥살이 등으로 고통받았지만 총리가 되어서 가뭄에서 가족과 세상을 구원하는 그런 일에 쓰임받게 되었고 출애굽이라는 구약 제일의 사건의 어떤 기반을 닦은 인물로 기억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삼 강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을 통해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짧은 시간 동안 보-, 살펴보려니까 너무 바쁘게 빠르게 지나오며 빠진 내용도 있을 것인데 창세기 말씀을 한번 쑥 읽어보시면 십이 장부터 해서 오십 장까지 쑥 읽어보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 이야기 형식으로 되어 있으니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이것에 초점을 맞추고 한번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 쭉 읽어보시면 아, 목사님이 말씀하신 내용이 여기 있구나, 이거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일 강에서 이야기한 대로 사람 이름 정도 외우는 걸 목표로 하고 강의를 들으시면 돼요. 오늘 들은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 야곱의 아들 요셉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정리해 봅시다. 내용 아브라함의 이동 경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까 전에 교재 나와 있는 거를 어, 빼먹고 했어요. 교재 이십 페이지에 나와 있는 게 이십삼 페이지 다시 쓰게 되어 있는데 이걸 한번 표시해 보시고, 그리고 창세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등장하는 야곱의 열두 아들 이름을 아, 기록해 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이 열두 아들 가운데 아, 요셉의 이야기가 창세기에 가장 많이 등장을 하지만 사실 아, 다윗의 에, 조상이 되는, 아, 그리고 아, 예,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사람은 이 열두 아들 가운데 유다입니다. 넷째 아들인 유다인데, 아, 이것 또한 하나님의 섭리예요. 자, 이것을 참고적으로 기억하시면 되고, 자, 오늘 강의 내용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사 강, 이제 사 강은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출애굽과 광야 시대의 아, 내용인데 그 내용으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 계속해서 반복해서 숙제하시면, 숙제하시면서 보면 되겠고, 창세기 십이 장에서 오십 장까지 말씀을 쭉 한번 살펴보시면서 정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사 강에서 만나요.